최종오 의원님 나오셔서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모현동, 송학동 지역구 출신 최종오 의원입니다. 먼저 5분 발언의 기회를 주신 김경진 의장님과 동료 의원님들께 감사를 드리며 을사년 새해를 맞이하여 시민들이 편안한 일상을 되찾길 희망합니다. 오늘 본 의원은 20년째 방치되고 있는 명일아파트 인근 도시계획 도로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화면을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모현동 명일아파트에 입주해 계신 주민들이고요. 저는 입주자 대표로서 우리 시 당국의 시장님께 간곡히 드리고자 하신 말씀은 이쪽 길이 지금 제대로 형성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20년이 넘어가는 세월인데 지금까지도 이런 부분이 안 돼 있어가지고 이 익산시에서 모현동은 그래도 좀 발전되어가는 동으로서 선두적인 역할을 해가고 있는데 이 부분에 있어서 이 동네는 너무나 낙후되어 있고 또 이렇게 보시다시피 외진 곳으로서 나무라든지 해서 청소년들의 우범이 발생할 수도 있고 또 때로는 그 청소년들의 못든 그 담배라든지 소리 지르는 부분도 있고 이런 부분이 많이 발생하고 있고 주민들도 이런 부분에 있어서 고통을 받고 있는데요. 이 부분을 2025년도에는 좀 꼭 해결을 해 주십사 하는 부탁을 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우리 시장님 어렵지만 어려운 재정인 줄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부분이 20여 년간 방치되어 있다는 것은 어떤 시정에 있어서 미비한 점이 있지 않나 한번 돌이켜보시고 이 부분을 꼭 해결해 주실 것을 간곡히 오늘 궂은 날씨에 이렇게 모여주신 우리 주민들과 함께 시장님께 호소드립니다. 이 부분 꼭 해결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장님 그리고 관계 공무원 여러분, 오늘 본의원의 어떠한 발언보다 명일아파트 주민들의 말씀이 더 확실한 내용이 될 것입니다. 명일아파트 인근 도로는 2005년부터 토지 매입을 시작했습니다. 총 12억을 투자하여 도로 면적의 91%를 매입하였고 9%가 남은 상태에서 현재 멈춰서 있고 있습니다. 현재 익산시 장기 미집행 도시계획도로 27개소 여전히 대책을 마련하지 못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과연 익산시가 이런 계획도로를 완공할 의지가 있는지 의심스러운 상황이지만은 이 중에서 제일 시급한 도시계획도로가 본의원이 발언하고 있는 이 편한 세상에서 명일아파트까지 이어지는 바로 이 도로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명일아파트 인근 계획도로에 대해 본의원은 이전부터 문제를 제기했고 주민들과 간담회를 통해 부서의 의견을 들었지만 익산시는 어떤 대책을 마련했는지 묻고 싶습니다. 명일아파트 인근 계획도로 사업을 기다리면서 주민들은 기다림에 지쳐있고 매입 대상 토지주들도 토지에 대한 아무런 보상 없이 장기간 손해를 감수해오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도로사업 방치 속에서 명일아파트 지역은 우범지대가 되어 밤에는 주민들조차 외출을 꺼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시장님께서도 현장 방문을 한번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따라서 익산시에서는 명일아파트 도시계획도로 완공을 위한 예산을 확보하기 위해 특별교부세나 도시재장 사업 공모 등 가능한 모든 방안을 강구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중위도와 지역경제 활성화 가능성을 기준으로 장기 미집행도로 개설 사업 완료를 위한 우선순위를 정해 단계적으로 사업을 추진해야 할 것이며 이 과정을 투명하게 공개하여 주민들의 알 권리를 보장하는 등 지속적인 보완 대책도 마련해야 할 것입니다. 시장님, 관계 공무원 여러분, 방치된 계획도로 사업으로 인한 명일아파트 주민들의 현실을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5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